이번에는 최근 크리스천들 사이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신간을 소개해드립니다. 삶의 현장에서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생생하게 경험한다면 어떨까요? 얼마 전 출간된 카이로스는 고린도전서를 기초로 성경이 말하는 영적 세계의 원리를 통해 일상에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비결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카이로스는 물리적으로 흘러가는 시간인 크로노스와는 달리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과 공간을 뜻하는 말인데요. 보이는 시공간만큼이나 실재적이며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장입니다. 책은 영혼육의 관계, 카이로스와 크로노스의 차이 등 영적 세계를 전혀 몰랐던 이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기초부터 원리까지 단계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자 고성준 목사는 자연세계의 원리를 배우듯이 영적 원리와 질서도 성경을 통해 배워야 한다며 영적 원리를 알면 성령 충만한 삶, 풍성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내 폰 안의 교회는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소소한 소식도 좋습니다. 내 폰으로 찍은 우리 교회 소식을 전화나 이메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GOODTV NEWS 김민주입니다.